뭐야, 방금. 어디야? 우리 팀인가? 나 이거 우리 팀 못 살리겠다.
아, 제 집에 있네.
아, 그쪽에.
하나 붙는다.
근데 아직 조금 많이 살았는데? 아직 사람 많아? 그래서 놓으면 위험함. 핑 찍은 건물로 하나 들어갔거든? 너 어디서 맞았냐?
다 끝, 다 끝. 앞에만 보면 돼요.
응, 여기 맞은편 건물에 있다. 바로 앞 건물에. 끝, 끝. 여기도 끝.